각 지자체 소식을 가장 빠르게 전해드리는 오늘의 정보 시간입니다. 오늘은 태안군 소식 준비했는데요. 태안군이 2021년 농어촌 주거환경 개선사업 신청 접수를 받고 있습니다. 태안군 신속민원 처리과 김수열 주무관 전화 연결해서 자세한 내용 들어보겠습니다. 예, 주무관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태안군청 신속민원처리과 주택팀에서 근무하는 김수열입니다.
예, 먼저 이 농어촌 주거환경 개선 사업이 어떤 사업인지 궁금한데 소개를 좀 해주시죠.
농어촌 주거환경 개선 사업은 농어촌 지역의 쾌적한 주거환경 조성을 위하여 추진하는 사업으로 주택개량 사업, 빈집정비 사업, 슬레이트 처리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태안군은 내년 주택개량 사업 80동, 빈집정비 사업 61동, 슬레이트 처리 사업 134동을 목표로 사업 추진하고 있습니다.
예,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세 가지 분야로 나눠서 사업이 진행되는 건데 먼저 주택 개량 사업은 어떤 분들이 대상이 되는 겁니까?
주택개량 사업은 농어촌 지역에 거주하며 본인 소유의 노후 불량주택을 개량하고자 하는 주민 또는 무주택 주민, 도시에서 이주하려는 분에게 시중보다 낮은 저금리로 주택융자금을 지원하는 사업으로 신축되는 건물의 연면적이 150제곱미터 이하로 건축되어야 지원 가능하고 주택개량 대상자로 선정될 경우 지방세 특례 제한법에 따라 신축주택 취득세를 최대 280만 원까지 면제하여 주고 있습니다.
예, 그렇다면 빈집 정비 사업과 슬레이트 처리 사업은 어떤 경우에 지원 대상이 되는 겁니까?
빈집정비 사업은 농어촌 지역에서 1년 이상 아무도 거주하지 않거나 방치된 주택을 철거하여 주는 사업으로 주민 부담을 덜어주고 적극적인 정비를 유도하고자 동당 400만 원의 철거 비용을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또한 슬레이트 처리 사업은 건축물의 마감재가 슬레이트로 된 건축물이 사업 대상으로 주택은 동당 최대 344만 원을 지원하고 비주택의 경우 동당 최대 688만 원 지원받을 수 있으며 두 사업 모두 지원금액 초과금액은 자부담을 해야 사업 추진이 가능합니다.
예, 지원 유형별로 최대 지원 금액이 조금씩 다르군요. 예, 그렇다면 신청하고 싶은 사람들 신청 방법과 또 대상자 선정 과정 등도 궁금할 텐데 어떤지 좀 소개를 해주시죠.
신청서는 다음 달 30일까지 군 신속민원처리과 주택팀에 제출하면 되고 내년 1월부터 2월까지 현장 조사를 거쳐 대상자를 선정하고 3월부터는 군에서 업체를 선정하여 사업을 진행합니다.
예, 잘 숙지해 두셨다가 신청하고 싶은 분들 신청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예, 그렇다면 이번 사업을 통해서 어떤 효과 기대해 볼 수 있을까요?
오래된 구옥을 철거하고 신축하는 주택개량 사업, 장기간 방치되어 흉물화된 빈집 철거를 통하여 농어촌 지역의 미관 향상 등 주거환경 개선을 도모하고 또한 인체에 유해한 슬레이트 철거 사업을 통한 주민의 건강 증진 등 정주환경 개선을 기대할 수 있는 사업이라 생각됩니다.
예, 해외 사례를 보면 빈집이 상당한 문제를 일으키고 있다는 얘기들도 있는데 이렇게 미관 정비가 잘 되면 그런 문제들도 함께 줄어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지금까지 태안군 신속민원처리과 김수열 주무관이었습니다.